점박이물범은 백령도의 상징으로 잘 알려진 천연기념물입니다.
이번에 온몸이 하얀 점박이물범이 발견돼 관심을 끌고 있는데 백령도에서 흰색 점박이물범이 발견된 건 처음입니다. 황선욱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백령도 물범 바위입니다. 점박이물범 무리 가운데 온몸이 하얀 물범 한 마리가 눈에 띕니다. 자세히 보면 하얀 피부 사이사이에 희미한 반점 무늬가 나 있습니다. 백령도에서 흰색 점박이물범이 발견된 건 이번이 첫 사례입니다.
수십 년 동안 이 백령도에서 어업 활동하면서 그 이렇게 희귀종인 백색 물범은 처음 봤어요. 아주 장관이더라고요. 아주 보기 드문 물범이었습니다.
흰색 점박이물범은 유전자 변이에 의한 백색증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백령도 점박이물범은 겨울철 중국 발해만에서 새끼를 낳고 봄부터 가을까지는 백령도와 황해도 등에서 서식합니다. 봄이면 반복해서 우리나라를 찾는데 흰색 개체가 이번에 무리와 함께 온 것으로 보입니다. 점박이물범의 반점은 개체마다 다르고 사람의 지문처럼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 이 반점을 추적 관찰한 결과 점박이물범이 백령도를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 춘계 점박이물범 탐사에서는 총 백칠십여 마리를 상회하는 개체수를 보임으로써 역대 이래 가장 많은 개체수를 보였습니다.
백령도 점박이물범 수는 이천십칠 년에 삼백구십일 마리로 조사됐으나 지난해에는 삼백십육 마리로 칠십오 마리가 감소한 상태입니다. 백령도 점박이물범은 멸종위기 야생동물이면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있습니다. YTN 황순욱입니다.